어? 뭐라고? 아이고 이뻐라. 엄마 아빠 뭐 하지요? 컨셉 고르고 있어요 지금.
희성이도 했고.
누가? 아, 아시는 분이?
<laughs> 아, 그때 형님.
어, 어, 아, 형님. 어, 희성이 희성이었나 맞죠?
응, 맞아, 맞아.
어, 어. 그거는 할머니 할아버지랑 찍는 거 엄마 그거 해드리고.
하나 드릴게, 하나 드릴게.
응.
이모 마스크는 좀 빼주고. 아이고, 정말 이모 마스크. 이 놔줘라. 아이고, 마스크.
오, 손에.
아, 절대 안 오는.
글쎄 말이야. 역시 기술자지 나는. 어, 그치. 엄마 아빠는 뭐 하고 있어요? 거나 지금 우리 오십 일 촬영 뭐 할지 엄마 아빠 지금 사진 고르고 있어요. 그치요? <laughs> 예쁜 사진 골라주세요. 아이톡 스튜디오로 오세요. <laughs> 자, 토끼 배경 준비하고 계시나요? 바닷가는 노하우 좀 알려주세요, 대표님.
없어요.
없는 게 노하우예요?
네.
네, 감사합니다. 얼굴은 안 찍고 있어요. <laughs> 잘했죠? 손만 나올 거예요.
옳지, 그렇지, 옳지, 그래. 옳지, 잘 봐요. 또 활동도 해요.
치워보라. <laughs> 인형 누워있는 것 같아, 인형.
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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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
<laughs>
여기 있지. 아, 여기 있지.
됐어. 옆으로, 옆으로. 야, 꼬리 달고, 꼬리 달고.
그렇지. 그래, 하면 되거든.
꼬리 달고.
꼬리를 찍찍을 해놔야 되겠다.
어.
붙여보게.
아, 원래도 그렇게 하려고 했었어요.
어, 어.
되거든, 되거든.
꼬리 그냥 옆에 붙여버려.
응, 해줄게요.
그쵸? 그래서 붙이고 있어.
아.
<laughs>
아.
야, 지금 카메라 전쟁이다, 지금. <laughs>
아, 카메라 몇 대고.
그래. 엄마, 엄마 것까지 제가 세대, 세대.
됐어.
오케이. 아이고, 아이고, 고생했어.
야, 근데 내가 제일 잘 찍어야 되잖아.
<laughs>
아이고,
아,
맞죠?
고생했어.
어, 아.
지면 안 돼, 밀리면 안 돼. 아, 어, 발 잘 찬대.
오구야.
아유, 한 발짝이 안 돼. 아이고, 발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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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딱.
할머니 오셨어요. 할, 네, 안녕하세요. <laughs> 누워서 인사한다, 할매.
됐어. 엎드려, 엎드려, 엎드려.
할, 할머니 안녕하세요.
아, 엎드려, 엎드려.
나 덥던데.
됐다.
어이구, 잘했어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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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어이구, 고생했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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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 보세요. 엄마 보지 말고. 엄마 보지 말고.
네가 이쪽으로.
아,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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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잠깐만. 요렇게.
아, 아.
어.
왜?
아, 아, 엄마 왔네, 엄마 왔네.
엄마인디.
됐다, 엄마 나오지 마. 자, 우리 아빠한테.
너무 너무 빨리 끝났죠?
어, 다들 우리 스피드 하자.
응.
아빠, 아빠.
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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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. 여기, 여기, 여기. 요렇게, 요렇게. 오, 여기, 여기.
발 예쁘게 잡아주시면 돼.
응.
물 뜨듯이.
하트, 그렇죠, 그렇죠. 예쁜 모양으로.
됐어, 됐어, 됐어.
오. <laughs>
자, 그 할아버지. 할아버지 있어, 빨리. 그, 그, 빨리, 빨리, 마스크 벗고, 마스크 벗고.
응, 출동, 출동이래. <laughs> 마스크도 벗고.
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오, 이렇게, 이렇게.
예쁘다, 예쁘다 한다.
옆모습, 옆모습. 이거 주고, 주고, 주고.
옆모습, 옆모습.
주고, 주고, 주고. 요렇게, 요렇게, 요렇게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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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다들, 다들.
자, 할머니도 준비해야지.
할매도 준비.
자, 다음 턴 할머니입니다. <laughs>
자, 예쁘다, 예쁘다. 그렇지, 그렇지.
예쁘다, 예쁘다.
자, 할아버지 봐야 돼. 고개 약간 돌리죠, 할아버지. 그렇지, 그렇지. 할아버지 봐야 돼. 나 안 봐도 돼. 사진은 할아버지 더 예뻐.
아, 옳지.
자, 할매, 할매, 할매. 할매, 어디 할매.
할매 어디 갔나?
빨리 나오세요.
빨리 나오래.
<laughs>
빨리 나오어.
아, 지금.
아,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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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쁘다, 이거.
자, 할머니, 자, 예쁘다, 예쁘다.
할매, 할매. 요 머리카락 귀 뒤로, 귀 뒤로. 귀 뒤로.
엄마, 엄마, 머리카락, 머리카락.
귀 뒤로, 귀 뒤로. 아, 그렇지, 그렇지. 아,
수근아, 여기.
아, 안 보래.
수근아, 일로, 일로, 일로.
카메라 보고 싶다.
<laughs>
건이 카메라 보고 싶다.
이거 본다. 어, 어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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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유.
아, 본다, 본다. 어.
됐다, 됐다, 됐다.
우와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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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드나. 왜 할머니인데?
<laughs>
아, 힘드나.
됐어요. 할머니 됐어요.
응, 손을 안 줘. 가자, 가자, 가자.
됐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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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 딱 있으면 돼. 알았지? 요렇게 딱 있으면 돼.
오.
오. 어이구야, 저거라. 고, 어이구, 고개를, 원래 고개를 잘, 잘 드러나는 뭐.
어이구야. 우와, 딴데.
그것도 더 들락한다.
발 차지 마. 발 차지 마. 됐어. 됐어. 딱 됐어. 됐어. 아. 발 나오지 마. 나오지 마. 뛰어 나오지 마.
<laughs>
어? 아직 길 때 아니야. 응. 자. 아.
이거,
이쪽이 좋구나, 니. 아, 옳지, 그렇지.
아, 옳지, 그렇지, 그렇지. 이거야, 이거야, 그렇지.
아이고, 잘한다.
옳지.
슈슈.
그렇지, 그렇지.
옳지, 옳지, 옳지.
됐다, 됐다.
옳지, 옳지.
더 놔둬도 되겠다. 더 놔둬도 되겠다.
옳지, 잘했다. 세상에나.
아이고야, 더 놔둬도 되겠다.
어, 이래.
어?